이재명 정권은 반미 친중만 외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현금을 살포하고 뒤에서는 세금을 쥐어짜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으로는 코스피 오천을 외치고 있지만 손으로는 기업들의 목을 비틀고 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은 보수를 괴멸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보수의 괴멸은 자유민주주의의 괴멸입니다. 이재명을 다시 재판정에 세우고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앞세워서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있는 이재명을 반드시 탄핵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